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 말씀의 은혜가 우리 성도들 가운데 풍성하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난 토요일 본문에서 안드레와 베드로가 부름을 받는 장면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요, 빌립과 나다나엘이 주님을 만나는 그런 사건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복음의 시작은 언제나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찾아오심, 거기에 복음의 시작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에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스스로 예수님께 찾아갔다, 하나님께 찾아갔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신 것이 복음의 시작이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43절 말씀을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가시려다가 누구를 만났습니까? 빌립을 만납니다. 빌립을 만나서 먼저 말씀하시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말씀은 아주 짧고도 단호한 말씀입니다. 나를 따르라. 예수님이 빌립을 만나서 하신 말은 딱 이 말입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주님을 선택한 것 같지만 주님께서 빌립을 찾아가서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께서 우리에게 인생의 어느 때에 또한 우리의 모태 속에서까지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나를 따르라, 내가 너를 선택했노라, 내가 너를 지명했노라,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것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예수님의 부름을 받은 빌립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빌립의 반응에는 오늘 성경 말씀을 보니 어디 빌립이 주저하고 아니면 다른 핑계를 대었다거나 아니면 예수님을 향해서 나를 따르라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향해서 내가 다른 것을 하고 뭐 예수님 따르겠습니다, 내가 어떻게 예수님을 이 시점에서 그냥 따라갈 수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예수님의 부르심에 빌립의 반응은 아주 즉각적이었습니다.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따라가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이 되었던 것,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었습니다. 그는 그렇게 예수님을 따라갈 뿐 아니라 자기가 만난 예수님, 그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만남을 통해서 깨닫고 나니까 그는 그 즉시 주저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친구 누구를 찾아갔다고 또 기록이 되어 있습니까? 나다나엘을 찾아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다나엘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그에게 자신이 만난 예수가 바로 모세와 선지자들이 말씀한 그 메시아가 아닌가, 그렇게 나다나엘에게 이야기했던 장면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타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점은 빌립의 전도의 방식입니다. 빌립은요, 나다나엘이 이렇게 말을 하니까, 아니 빌립이 이렇게 말을 하니까 나다나엘이 다시 이 빌립에게 반문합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나사렛은요, 나다나엘이 이렇게 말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아주 작은 동네였습니다. 그 작은 동네, 그 볼품없는 동네, 그 나사렛에서 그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 이렇게 나다나엘이 편견이 섞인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편견이 섞인 말을 할 때에 빌립은 나다나엘과 언쟁을 하거나 논쟁을 하지 않습니다. 빌립은요, 바로 나다나엘을 향해서 또 한마디를 던집니다. 아주 간단하고도 확신에 찬 말씀입니다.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와서 보라, 와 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는 자신이 만난 예수님이 누구인가를 분명히 깨달았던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와서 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우리 주님은 빌립을 향해서 나를 따르라 말씀하시고, 그리고 이 빌립은 나다나엘을 향해서 누구냐 물으니까 그가 누구기에 나사렛에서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물으니 오히려 와서 보라 라고 짧게 말하면서 그에게 예수님과의 만남을 권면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은요, 이 빌립과 나다나엘의 모습을 볼 때 중요한 우리는 한 가지 원리를 발견하게 되는데, 참된 신앙은요, 우리가 이론적인 것이 아니라 만남에 있다는 것을 여기에서 다시 한 번 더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빌립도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 할 때 따라가서 예수님을 만났고, 그래서 예수님이 누구인가를 직접 눈으로 보고 그리고 체험하고 그 말씀을 가까이에서 듣고 경험하니 그가 메시아인 것, 그리스도인 것을 알 수 있었고, 그렇게 고백하게 되었고, 그가 깨달은 그 예수를 나다나엘에게 전했을 때 나다나엘이 인정하지 아니하니 나다나엘에게 바로 와서 보라. 그래서 나다나엘이 와서 보게 되는 장면이 나타나는 것이죠. 초청하는 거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일단 와서 한번 주님을 경험해봐, 이 말입니다. 바로 우리는 우리의 인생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라가는 삶 속에서 중요하게 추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는 것입니다. 이 성경 66권 안에만 머무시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이 아니십니다. 인격적으로 우리에게 이 말씀으로 직접 우리의 삶 가운데 다가오셔서 말씀하시고, 지금도 어쩌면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난 예수님은 이 새벽에 우리에게 말씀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와서 보라. 와서 보고 느끼고 나를 만나라. 그렇게 예수님 말씀하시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도 기도하실 때 빌립이 만났던 예수님, 그리고 나다나엘이 만났던 예수님, 이 예수님을 꼭 이 새벽에도 기도하는 가운데, 그리고 이 기도회를 갖는 가운데, 말씀을 듣는 가운데 만나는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만남, 신앙은 만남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 만남을 추구하는 그런 신앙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끝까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나다나엘은요, 또 한 가지 이제 나다나엘이 예수님을 만나면서 그 만난 장면 가운데 특징적인 것을 하나 볼 수 있습니다. 나다나엘은 지성적이고 경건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편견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그를 비난하지 않으시고 그를 그대로 받아주십니다. 나다나엘을 만납니다. 예수님은 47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좋은 말씀입니까? 안 좋은 말씀입니까? 예수님 앞에 갔으면 하나님이신 예수님이신데 모든 것을 아시고 계시는 예수님일진데 나다나엘이 죄가 있다면 죄를 지적할 수도 있었을 텐데 나다나엘을 바라보시면서 예수님 뭐라고 하셨습니까? 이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즉 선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믿음의 삶을 제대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나다나엘이 깜짝 놀라 묻습니다. 어떻게 나를 아십니까? 그때 예수님은 결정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에 너를 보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당시 무화과 나무 아래는 경건한 유대인들이 메시아를 기다리면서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던 처소로 삼던 곳, 바로 그런 곳이 주로 무화과 나무 아래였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예수님은 나다나엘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고민하며 하나님을 갈망하던 그 순간을 이미 보고 계셨던 겁니다. 그래서 나다나엘에게 이야기를 건네죠. 그러니 그 모습을 알고 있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난 뒤에 나다나엘은 예수님, 당신이 정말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그렇게 고백하는 나다나엘의 모습이 나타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이 말씀은요, 구약 창세기에 나오는 야곱의 사다리의 환상을 떠올리게 합니다. 이제 예수님이 누구이신가를 나타내는 거죠. 예수님이 하나님과 우리 사람 사이를, 인간 사이를 잇는 참된 사다리 중보자가 되시는 것을 상징하는 말씀으로 우리는 주로 이 말씀을 해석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늘의 신비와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겠다. 예수님을 통해서 그 비밀이 열려지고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다라고 하는 이 영적인 원리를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모습을 통해서 한 두 가지 정도를 볼 수 있습니다. 이 나다나엘을 보시면서 예수님은 간사한 것이 없도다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만약 예수님 앞에 섰다면 예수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실까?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젯밤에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도 그 마음이 들었습니다. 예수님 앞에 서면 예수님이 지금 나를 뭐라고 평가하실까? 나다나엘처럼 간사한 것이 없다. 참 하나님 제대로 믿고 있구나. 참 제대로 잘 살고 있구나. 예수님이 나를 만난다면 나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실까? 생각해 보니 부족한 것이 많게 느껴졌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새벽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 앞에 내가 왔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서 오늘 지금 어떤 모습입니까? 예수님 앞에서 지금 어떤 모습입니까? 내가 예수님 앞에 나왔는데 내가 예수님 앞에서 무슨 말을 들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 우리의 기도는 조금 더 겸손해지고 달라질 수 있겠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어떤 평가를 받는가를 한번 기억하시면서 그렇게 기도해 보면서 또 오늘 하루가 그것을 묵상해 보면서 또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또 나다나엘처럼 예수님은 모든 것을 다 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나다나엘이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고민하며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있을 때 그때 아무도 보지 않는 것 같았지만 예수님은 나다나엘을 보고 계셨습니까? 안 보고 계셨습니까? 보고 계셨죠. 우리가 새벽마다 나와서 기도할 때 때때로는 하나님이 멀게 느껴지고 하나님이 안 계시는 것 같을 때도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오래 기도하는 것들, 응답의 역사가 늦게 나타나는 것들이 있다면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나? 이렇게 question mark를 붙일 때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나다나엘을 바라보셨던 이 예수님처럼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불꽃 같은 눈으로 바라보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믿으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도 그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끊임없이 낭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계속 포기하지 않고 기도할 수 있는 이유, 그것은 주님께서 우리를 보고 계신다. 나다나엘을 보셨듯 주님께서 오늘 이 시간에도 나를 보고 계신다. 이것을 반드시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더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이 새벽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그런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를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부터 지켜주시고 지켜보시고 불러주신 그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오늘 그 주님을 따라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에 참 충성되고 정말 칭찬받는 종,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 이런 평가를 받는 자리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간절히 바랍니다.